콘텐츠 주제나 창업 아이템에 대한 고민이 있는 사람에게 성공한 사람들은 흔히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당신이 가장 잘하는 것으로 시작하면 됩니다. 당신이 가장 관심 있는 것으로 시작하세요. 그럴듯한 말이지만 사실 이런 말은 하나마나한 가이드입니다. 그렇게 하기 싫어서 안 하는 게 아니니까요. 내가 진짜 관심 있는 분야가 뭐고 정말 좋아하는 게 도대체 뭔지 확신이 안 서는 게 문제지요. 어느 날 돈을 벌고 있는 자신을 돌아보니 마침 그 일을 좋아하고 있다 보니 자기처럼 좋아하는 일로 돈을 벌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지금 좋아하는 일로 돈 벌고 있는 것은 맞지만 처음에 시작했던 일은 지금과 다른 일이었거나 방향이 많이 바뀌어 있는 상황일 겁니다. 그래서 좋아하고 잘하는 일로 시작하고 돈을 벌라고 말하는 건 위험한 가이드입니다. 그걸 확실히 알고 시작했던 사람은 정작 아무도 없고 일단 뭐든 시작했던 사람들이 자신이 잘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저런 가이드 때문에 좋아하고 잘하는 아이템이 하늘에서 뚝 떨어지기 전까지 아무것도 시작을 하지 못하는 저주에 걸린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길을 묻고 스스로 답하면서 내 인생을 꾸려오지 않았습니다. 매년 나이를 먹을 때마다 사회가 제공한 공통과제의 답을 찾느라 바빴고 나의 확신보다는 주변 사람의 인정에 기대어 살았습니다. 스스로 길을 묻고 찾아온 시간이 없었다가 이제 처음 그 일을 시도하려는 중이십니다. 그런데 그게 쉽게 되는 게 이상한 일 아닌가요? 스스로 길을 찾을 수 없는 상황이고 심지어 길을 잃은 상황이라는 것을 뼛속까지 인정해야 합니다. 길을 잃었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도를 펼쳐서 가장 먼저 무엇을 해야 하나요? 바로 지도 위에서 내가 위치를 찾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어디에 와 있는지, 어떻게 가는 중인지 알기 위해서 일단 내 인생을 기록해야 합니다. 내가 과거에 무엇을 하면서 헤맸고 지금은 무엇을 하면서 헤매고 주로 무슨 생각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기록하는 게 바로 나의 위치를 찾아가는 일입니다. 신태순 저, 게으르지만 콘텐츠로 돈은 잘 법니다. 중.